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상대 모데카이저 나왔고요.
안 될 것들이
자, 장판 나서스로 딜교 깔짝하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자, 난입 나서스, 장판 나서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데 상대로는 그냥, 예, 버티면서 농사 나서스 하시는 게 좀 더 좋긴 한데 재미가 없어서, 예, 난입으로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은 라인을 팍팍 밀면서 견제를 좀 덜 당하도록. 아! 방망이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아! 아니 이게 왜 막타가 안 쳐지냐 이거. 아, 시작부터 느낌이 쎄합니다 이거.
시대를
아니 평타가 안 나가, 평타가. 자, 모데 피 다 까졌죠. 자, 요렇게 장풍 공사 쳐가지고 얌전하게 만들어 놓고. 야, 진짜 옛날 장풍 같았으면은 벌써 이제 킬각 나올 상태인데 나서스 많이 죽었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많이 죽었다. 왕년에는 진짜 날렸는데. 자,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평타. 자, 앨리스 오기 전에 미리 야무지게 양념을 쳐놓습니다. 자, 서로 뚜벅이기 때문에 갱 먼저 오는 쪽이 이기는 거거든요. 앨리스가 먼저 오죠. 라인을 박아 넣읍시다. 그렇지. 자, 이거 앨리스 언니 와가지고, 자, 입김만 불어도 이거 잡겠다. 어? 손끝만 스쳐도 자지러지겠어. 자, 앨리스 언니 장풍 찌끄러주면서, 그렇지. 살짝 빠져주면서, 와, 호흡 말 안되고. 이게 팀플레이지. 그렇지, 정글 형님. 자, 요거, 요거 좀 밀어주세요. 아, 라인 클리어까지. 상당히 야무진 정글러다. 어, 정글 제대로 잘 만났네요. 딱, 딱 하는 거만 보면은 이미 이 판은 이겼습니다. 보이잖아. 선생님들도 보이죠. 우리 정글의 저 민첩한 움직임 플러스 판단력. 어, 이건 이겼네, 이 게임. 진짜 정글이 잘할 때만큼 신날 때가 없습니다. 자, 난입 터뜨리고 빠지면 어쩔 건데 네 패시브를 맞아줄 난입 나서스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난입 나서스의 도주력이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야.
자, 이제 육 렙까지 이제 개같이 장풍공사만 치면서 사려주면서, 아, Q 데미지 개쓰레기 살짝 위로 꺾어주면서, 아니 방망이 사거리가 너무 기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먹어주고.
아니다.
자, 일단 공사는 거의 다 쳐놨고요. 그렇지, 앨리스 언니. 이거 슬로우 대가리 평타. 아, 나이스 샷. 아, 이거 그냥 앨리스 줄걸. 아, 아 혹시나 또 막 쉴드 쓰고 살아갈까봐.
귀찮은 존재 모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초반에는 앨리스가 먹는 게 확실히 좋긴 한데. 까비. 아, 근데 진짜 모데는 킬 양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저거 막 또 쉴드 쓰고 살아가고 막 이래버리면은 피곤해서 킬딸 치는 게 맞는 것 같아. 운명의 재 뽑아주면서
저들의 죽음이 가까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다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제 모데 궁 조심해주면서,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자, 항상 이 장풍 나서스를 하실 때는 장풍으로 최소, 최소 반피를 만들어 놓고 시작해야 됩니다. Q딜이 약하기 때문에 꽝 붙으면은 딜이 안 나오거든요. 와! 야, 이걸 뺏었네. 이러면은 그냥 줘도 개이득이잖아.
아픔이 없이 광명도 없다.
하나 뺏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앨리스 언니. 아, 딱 정글 초반에 하는 거 진짜 한 번만 보면은 느낌이 옵니다. 제가 말했죠. 이겼다고. 이거 이겼어. 슬로우 걸어놓고, 자, 깔짝 춤을 한번 추면서 빠지는 게 포인트. 이제 이 새끼는 뭐하는 새끼지 싶게끔 약을 올려주면서, 자, 개같이 껄떡껄떡 거려주면서. <laughs> 아, 진짜 나서스 이거 챔프를 춤도 등신같이 만들어 놔가지고 이 상대가 느끼는 이 모멸감, 예, 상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영겁의 시간이
적 더블 킬.
아, 뭔데 더블 킬.
지나가는구나.
자, 그부 이거 지금 두꺼비 들어왔을 거거든요. 자, 요거를 이제 싹 슬로우 걸고 수비를 해준다면, 아, 이걸 또 제가 먹어준다면 너무 좋고, 빠지면 그만이야. 어, 빠지면 그만이야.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자, 요거는 여기서 바로, 아, 잠깐만, 궁, 궁 범위가 왜 이래 이거. 아, 잠깐만. 아, 그렇지. 제발. 그렇지. 장풍 찌끄려주면서, 아, 나이스 샷. 어, 제대로 낚였죠. 그렇지. 그분까지. 아, 나이스 샷. 너무 깔끔하고.
된 약속은 제국이 무너져
아니 근데 그 모데 궁판정이 저 점멸 쓰기 전자리에서 궁판정이 생겨가지고 겁나 당황했네요. 그 궁의 중심점이 제가 점멸을 쓰고 난 자리가 아니라 점멸 쓰기 전 자리여가지고 타워에 못 들어갈 뻔했네. 앨리스 안 왔으면 바로 죽었죠.
파헤쳐서
자, 되는 판은 이제 뭘 해도 된다.
법.
자, 공삼공 모데카이저 이거 말 안 됩니다. 자, 오랜만에 overfarming 나서스 한번 조져볼까? 자, 그거나 받아먹고 있어라. 이제 싹 넘어가 주면서 overfarming 나서스 오랜만에 한번 조져봅시다. 자, 여기서 빠르게 라인 클리어 해주면서 라클 속도가 너무 느려졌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장판 데미지 빨리 원상복구 시켜놔라. 짜증나게 하지 말고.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라이어 보고 있지? 장판 데미지 돌려놔 다시. 자, 빠르게 라인 클리어 해주면서. 아, 그브 bottom 같네. 아, 여기서 그브랑 놀아줘야 우리 bottom이 편하게 크는데.
고난의 일부, 일상의 역할이다.
자, 텔각. 아, 텔각이 나오진 않네요. 자, 빠르게 라인 클리어 해주면서 또 넘어갑시다. 아, 다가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세요. 살짝 쳐맞아 주면서, 자, 살짝 빠져. 대가리 살짝 빠져. 다시 들어가서 대가리. 자, 타워 앞이라 마음대로 못 들어오죠. 저는 마음대로 도망갈 수가 있죠. 슬로우 걸어놓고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파이크 형님 장풍 찌끄려주면서,
적을
아, 나이스 샷. 자, 이것이 파이크의 갱호응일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남았을지도 모른다.
자, 그냥 나서스 이 자식이 호구 등신 자식이 나한테 덤비네? 이 겁대가리를 상실했네? 하고 바로 궁을 켰지만 그것이 바로 파이크를 부르는 갱호응이었다 이 자식아. 하나만 알고 둘은 몰랐죠. 와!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말파이트 저 궁 뭐냐 저거. 아, 어디서 많이 본 궁 같네요.
무덤
그 말파이트 하는 사람 중에 궁을 이동기로 쓰는 사람 한 명 있거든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예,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아, 모데 형님 그냥 top에 있지 뭐 하려고 여기까지 와요. 슬로우 걸어주면서, 그렇지, 고치 제대로 정확하게 들어갔고 평타 살짝 피해주면서 대가리. 아, 저게 살아가네. 살짝 빠져주면서 자, 앞에서 막아주면서. 그렇지. 자, 이것이 바로 협동 플레이다. 자, 앨리스 살렸죠. 제가 말 안되고. 자, 이게 바로 우정의 전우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미필자들은 이런 플레이 절대 못합니다.
인간전 내정을
자, 깔짝. 이거를 왜 들어오지? 앨리스가 옆에 있다는 문구가 떴는데 이걸 왜 들어오지? 자, 궁을 써보지만 타워로 도망가면 그만이야. 대가리 살짝. 자, 이제 조금 모대에 들어오면은 이제 싸우겠습니다. 이게 리안들이 나오고부터는 딜교가 되거든요. 자, 궁 켜주면서 비벼주면서. 자, 리안들이 도트댐. 아, 애쉬궁 뭔데 이거. 아, 차렷 자세로 바로 우물로 사라지는 모습. 자, 바로 시야 밝혀주면서. 자, 시야 플레이를 할 수가 없죠. 따라가 주면서 장풍 찌끄려주면서. 그렇지. 상당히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면서. 자, 이 차 타워까지. 자, 바로 칠백 원 먹어주는 모습. 아, 삼백오십 원. 자, 이 미드 싸움 나는 것 같은데, 이거? 에라, 모르겠다. 나도 타자. 자, 여기서 게임 끝내자. 자, 들어가자. 슬로우 대가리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말파 한 발 늦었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피해주면서. 대가리. 아, 공중부양. 제발.
적을 처치.
아, 이 말파 궁을 너무 정통으로 쳐맞아. 아, 모르가나한테 플 쓰지 말걸. 아, 빨리 잡으려고 플 썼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 모데 개사기 챔프 뭔데 이거. 육 데스 모데가 이게 뭐야 이 존재감이. 아니, 모데 개사기 챔프네요. 모데 형님 지금 무빙이 상당히 자신감이 충만해 보인다 너. 자, 한번 들어오면은 죽을 때까지 한 놈은 못 나가는 거야 이 자식아. 도망가지 마라. 그렇지. 비벼주면서 대가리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게 바로 리안들이 마법전사 나섰습니다. 선생님들. 네, 딱 달라붙어서 부비부비 부비부비 딜이 그냥 말이 안 되죠. 자지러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포탑을
자, 서렌 나오면서 야무지게 장풍 나서서 한번 해봤습니다.
승리.